안녕하세요 여러분, 겨울서점 김겨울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읽고 싶었던 책들을 몽땅 챙겨서 하이원 리조트로 가을맞이 힐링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10월 6일 수요일 저녁 9시에는 책의 말들 북토크 라이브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하이원 리조트 인스타그램 방문하셔서 책의 말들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점이나 감상평, 기대평 남겨주시면 10분 추첨해서 책의 말들 선물로 드리고요. 라이브 때 보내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도 해드립니다. 10월 6일 라이브 도중에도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하이원 리조트에서의 힐링 여행 시간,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실 분들은 10월 6일 수요일 오후 9시, 밤 9시에 하이원 리조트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기로 해요. 그때 만나요.